네, 시황센터입니다. 출발 직후의 상황만 보면 우리 증시 반등의 의지는 확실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그 힘에 따른 지속력이 너무나도 부족하다라는 점이고요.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 결국 나란히 하락 전환 한 번씩 이뤄내고 있는 가운데 종목들의 힘도 많이 빠집니다. 그나마 상승을 유지해주고 있는 자동차주 그리고 오랜만에 반등하고 있는 LG디스플레이 상승이 상당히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종목들 하나둘 살펴볼 텐데요. 일단 종목들에 조금 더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G디스플레이 살펴보시죠. 6거래일 만에 반등입니다. 어제 딱 27,200원까지 저점 형성한 이후에 오늘 반등 힘을 내주고 있는데요. 일단 장중에 2.9%대까지 28,000원대까지 진입이 나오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주 후반 들어서 상당히 부진한 모습들이 나타났었죠. 지난달 그리고 이달 절반의 움직임 동안 한 달 반 사이에 20% 이상의 주가 하락을 보였습니다. 일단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평가들, 저평가 너무 많이 내렸다라는 진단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매수 적기이다라는 의견이 동양증권에서 나오기도 하고요. 실적에 대한 우려가 지나치다라는 등등의 표현들이 나오면서 오늘 일단은 주가 반등의 빌미가 되기도 했습니다. 27,000원대 후반과 28,000원대 중반 사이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 어느 정도의 움직임들이 지지되고 있는지 주가 현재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디스플레이 일단은 28,000원대 전후에서의 오늘 장중 움직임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3%대까지 일단 고점은 조금 더 높아지는 건데요. 28,300원, 850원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G디스플레이를 제외한 여타 대형 IT주 그리고 자동차주들의 움직임에서는 자동차주들은 그래도 상승세가 조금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쉽게도 대형 IT 쪽에서는 종목들의 희비가 엇갈리는 쪽으로 방향을 달리 잡습니다. 아쉬운 점은 삼성전자입니다. 150만 2천 원이 오늘 장 초반에 기록한 고점, 이후 150만 원 빠르게 이탈하더니 148만 원대도 내주고 있습니다. 현재 0.9% 밀린 147만 8천 원 기록하고 있고요. IT 전반적인 악재들이 조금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환율이든 그리고 애플 관련 악재든 이 가운데서 그나마 살아있을 수 있는 경쟁력 있는 종목이다. LG전자에 대한 이 같은 호평 나오면서 오늘장 초반에 상당히 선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2% 오른 74,100원에서 LG전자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차 3인방은 나란히 상승 유지 중입니다. 이틀 연속 혹은 3일 연속 상승세는 지속되는데요. 현대차가 1%, 기아차도 1.8%, 2% 가까운 오름세 유지하면서 55,600원까지 다시 올라서고 있고요. 현대모비스 1.75% 오른 26만 2천 원 현재 구간 가리키고 있습니다. 수급도 살펴봐야 될 거예요. 외국인이 5일 만에 매수 전환 이기는 합니다. 근데 늘 그렇듯이 출발은 매수와 함께 시작이 됐다가 그 힘을 유지하지 못해서 시장이 아쉬움으로 남게 되는데요. 일단은 1시간 동안의 짧은 기간이지만 매수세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300억 원 조금 넘는 수준에서 외국인 순매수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과 개인은 나란히 매도 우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러한 움직임 속에서 지수를 살펴본다면 하락 쪽 혹은 아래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만한 요인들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결국에는 1980선 전후에서의 공방만 지속되고 있을 뿐인데요. 오늘 1시간 동안의 장중 고점이 1986포인트, 그러나 아래로 조금 더 밀려가고 있고요. 하락 전환 이후에 반등 시도는 나타나지만 보시는 것처럼 1980선도 버거워 보이고 지수의 상승폭도 1.7포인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1979.2포인트에서 움직임만 나타나고 있을 뿐입니다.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509, 510포인트 구간에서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승이라고 하기에도 좀 무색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07.7포인트, 0.02포인트의 상승, 보합권의 주가는 지수는 머물고 있을 뿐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조금 엇갈리죠. 유가증권 시장과 기관 쪽의 매수에 동참을 하고 있고요. 외국인이 매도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 매수가 이렇게 되면 5거래일 만에 전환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나 보시는 것처럼 규모 면에서 외국인의 매도세가 조금 더 커집니다. 현재 100억 원 이상의 외국인 매도 부담 이겨내지 못한 채 코스닥 지수도 힘이 조금 없는 모습이네요. 종목들에 조금 더 그럼 살펴봐야 되겠죠. 일단 실적이라는 키워드가 늘 따라 붙고 있고요. 그 이외 개별적인 종목들, 특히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정책적인 기대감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사조씨푸드 이로 인해서 4% 이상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애니메이션 관련 종목들도 시장 확대에 따른 기대감들이 조금 언급이 되네요. 오늘 대원미디어가 10% 이상의 강세로 현재 11,200원 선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한진중공업은 유상증자 소식입니다. 1,800억 원이나 되는 규모 때문에 현금 확보도 확보지만 이자 비용 부담을 조금 더 시장은 집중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한 증권사에서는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하기도 했고요. 결국에는 10,000원 내주고 9,140원까지 밀려옵니다. 8.6% 하락입니다. 또 LG패션과 모두투어가 눈에 띕니다. 주가도 엇갈리는 만큼 실적에 대한 평가도 달리 나오고 있는데요. LG패션은 실적이 좋지 못할 것이다, 기대치 예상치도 만족시키지 못할 것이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점점 커지면서 주가가 다시 하락의 빌미로 작용합니다. 2.9% 하락한 29,600원 현재 250원까지 내려가고 있고요. 모두투어와 하나투어는 나란히 일찌감치 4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실적에 대한 호평도 잘 누리고 있고 환율 수혜로서도 시장의 주목도는 조금씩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모두투어의 주가 1% 이상 오르고 있고요. 29,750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시 구간 시장 상황 모두 살펴봤습니다. 시황센터였습니다.